중, 올림픽보이콧 미에 단호하게 대응할 것. 미국 정부가 중국의 인권 탄압을 문제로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정부 사절단을 보내지 않는 외교적 보이콧을 발표하자 미국 주재 중국 대사관은 가식적인 행동이라며 단호하게 대응하겠다고 비난했다. 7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방해하려는 미국의 계획은 실패할 운명이라며 도덕적 권위와 신뢰성을 잃게 될 것이라고 비판했다. 그는 이어 미국 측의 강렬한 불만과 결연한 반대를 표명한다. 미국의 엄정한 교섭을 제기했고 앞으로 결연한 반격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미국이 스포츠에 정치를 도입하는 것을 중단해야 한다라며 보이콧은 올림픽 원칙에 어긋난다고 지적했다. 상호주의에 입각한 반격은 2028년 미국 로스앤젤레스 하계올림픽에서 같은 조치를 취하는 것이 우선 거론되고 있다. 앞서 류펑위 주미 중국 대사관 대변인은 6일 미국 정부의 결정이 나온 뒤 이메일 성명을 통해 성공적인 올림픽 개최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할 정치적 조작이라며 이처럼 반발했다. 그는 미국 정치인들에게 초청장을 확대한 적이 없는데 난데없이 외교적 보이콧이 나왔다면서 이런 가식적인 행동은 정치적 조작이자 올림픽 헌장의 정신을 심각하게 왜곡하는 것이라고 비판했다. 이어 사실 이 사람들이 오든 안 오든 누구도 신경 쓰지 않을 것이라며 이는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성공적으로 열리는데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한다고 주장했다. 미국 백악관은 이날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선수단은 파견하되 개폐회식과 같은 주요 행사에는 행정부 인사를 파견하지 않는 외교적 보이콧 방침을 공식 발표했다. 젠 사키 대변인은 이날 브리핑에서 이번 외교적 보이콧 조치를 두고 중국의 인권과 관련한 전력 때문이라며 중국은 국제사회 요구에 부응하기 위한 조치를 해야 한다고 말했다. 신정은.